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 결정, 라인, 한까지. 뭐, 우리뿐이 안 해, 근데? 가방 빠질 수 있어. 뭐야, 라인.
아, 아, 네.
터졌는데, 라인.
제가 너무
표시가 안 돼.
디바 터지면 안 돼. 좀만 뒤로.
와우.
빼야 돼요. 라인 정면. 오케이, 방벽 빠졌어. 주방 빠지고.
맞아, 맞아. 라인 방벽 줬어요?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부조화 고정 좀요. 제가 부조화.
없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오케이. 아, 야, 겹쳤다. 야, 겹쳤어.
우리 근데 개피?
망치.
라인 방벽 줬어요?
아, 초월이야. 라인 살릴게, 라인 살릴게, 빼요. 라인 빼요.
빨리 초월 받아서 뒤로 들어가자.
비트, 비트.
브리기테 브리기테 보자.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우리 개피. 자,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물어봐. 오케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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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자리야, 자리야.
밀어봐. 더 밀어봐. 더 밀 수 있어. 더 밀 수 있어. 이거 더 밀 수 있어.
이거 루시안이 이석 좀요. 이거 다 잡을 수 있어.
아, 루시 못 잡겠다. 루시.
아, 라인 안 나왔네.
라인, 라인. 아, 뒤에, 뒤에, 뒤에.
후방에 디바.
누나, 누나 뒤에.
디바 잡아. 와, 씨. 빠졌다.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뒤에 라인. 라인이 뒤로 와야 돼요, 이제. 이제 뒤로 오자, 이제. 이석 받고 뒤로 빼자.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어. 나 화물 밀고 올게, 누나.
아하.
앞에서 라인이랑 게이지 채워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빼자.
죽지마 죽지마.
빼자, 빼자. 이번엔 자리야 공 들어온다, 자리야.
망치 막았다. 망치 막았다.
라인.
들어가!
아, 라인 죽으면 안 되는데.
안 돼!
라인 없어, 우리 라인 없어.
필요가 없다고 계속 소리를 하는데.
라인 없어.
쭉 빼면서 해봐. 쭉 빼면서 라인 올 때까지.
어.
와, 이번엔 이거 준비할 수 있어.
랠리 돌렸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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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빼.
나 선초월이다. 선초월. 선초월 할게.
비트 빠졌어요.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바로 가자.
저 다 죽겠는데.
안 돼!
아, 저거 왜, 아.
아! 걸렸어. 아니, 우리
자탄 빠짐. 상대 자탄 빠짐.
할만한, 할만해?
아니야.
공을 연계를 못하나, 이거 기사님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부수와 라인 먼저 걸어줘요.
오케이, 확인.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방 빠졌어. 자방 빠졌어. 방밀 빠지고, 방밀 빠졌어.
브리컷 브리컷.
상대 초월 빠짐.
나 힐 줘.
밀자, 밀자, 밀자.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짤.
디바 도망갔다, 디바 도망갔다.
라인 잘랐어.
차 가져올게, 차 가져올게.
오케이, 차. 차. 오라이, 오라이.
위에 디바, 위에 디바. 디바, 나 뒤에 디바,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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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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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잡았어, 잡았어.
흥분 넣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달아줄게, 달아줄게, 달아줄게. 나 선초월, 선초월. 초월 있어.
네. 비트랑 겹치면 안 돼요.
오케이, 초월 먼저 쓸게, 초월 먼저.
방벽 없어요?
아,
라인 부조화 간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오케이, 나이스. 고정해, 그냥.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짤.
나이스. 초월 쓸게.
아, 근데 이거, 뒤에 막았어. 뒤에 막았어. 저기 비트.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누나 힐 줬어, 누나 힐 줬어.
징.
아, 우리 이겨, 우리 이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불기 부조화, 불기 부조화, 불기 부조화.
망치, 뒤. 아, 근데 안 죽겠다, 안 죽겠다. 살렸다. 야, 야, 야. 야타야, 가만히 있지 마.
나 전화하고 있었어. Sorry, sorry, sorry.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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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얘 좀 이따 죽여봐, 좀 이따 죽여봐.
아니, 아니, 우리 밀어야 돼. 아, 이거 안 밀려.
죽이자, 이제. 오케이, 오케이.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나 초월 또 차. 초월.
앞에 먹을래? 먹을래?
선초월 할게. 초월 찼어.
앞에 자탄 쓸까요, 한번?
누나 피 관리.
아, 우리 자리야, 자리야. 쟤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라인 컷.
오케이. 방밀 빠졌어.
왼쪽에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위에 디바. 라인 부조화, 초월 쓴다.
피 관리.
와, 나 낙사당했어. 와.
아, 망치 다 누웠는데, 이거?
네, 자탄 망치 빠짐, 자탄 망치.
망치를 못 봤네.
변화의 기회.
방벽 줬어요.
2층.
2층 디바.
디바.
이거 반피?
야타도 같이 있는데, 저기. 야타도 같이 있어요.
방벽 줬어요.
라인 방벽 관리, 라인 방벽 관리.
라인 부조화, 상대 라인 부조화야. 라인 고정할게. 우리 라인 피케어, 피케어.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뒤에, 아, 야, 그거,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가자, 가자.
라인 부조화 걸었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야. 자리 나이스.
와, 나이스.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 부조화.
저거 잡을래? 불기? 불기 개피, 불기 개피.
야타 오른쪽에 있어. 야타 오른쪽에 있어.
이거. 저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상대 라인 부조화야.
막.
나 초월, 내 초월 쓸게, 초월 쓸게, 초월 쓸게, 초월 쓸게.
아, 저기도 초월, 저기도 초월.
확인, 확인. 라인 부조화, 상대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피관리, 라인 피관리. 아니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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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 돼. 아,
쟤 비트 빠졌어. 비트 빠졌어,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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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리야, 자방 빠졌어.
시간 없어요.
8초야, 8초, 8초. 슬슬 밀어야 돼.
아, 루시오 백도 아깝네. 아, 정면에 묶였어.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잘했어, 잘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저 뭐지? 궁연계만 자리야랑 그 뭐야, 디바? 자탄자폭 이런 거 연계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그거, 벽 치는 거야.
그거 무조건 내가 초월 차면은 무조건 말해놓을게요. 초월 먼저 쓰는 게 좋으니까. 네, 초월 차 무조건 말할게요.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민구 나 마이크 이상했죠?
조금 울리면서 잘 안 들렸어요 아까.
어, 누나,
이제 됐다. 아, 그니까 나 그 캠 마이크였다. 아니, 이거 디바님이 저기, 그거 뭐지?
아,
안 듣고 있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제가 첫 판이라서는 아니고 상대 자리야랑 클래스 차이가 나서 듀오랑 포지션 바꿨어요.
그거라.
전 열심히 넣습니다 딜.
맞아요. 젠야타 열심히 했어요.
나는, 나도 불이 최대한 해줄 거야.
이거 수리팩 라인한테 던져줘야 돼요 이거.
네, 수리표 라인한테 몰빵해야 돼요 웬만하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얘야.
자리야!
우리 빼야돼, 우리 빼야돼, 빼봐, 빼봐, 빼봐. 피관리 안돼 우리. 한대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뭐 망치 벌써 썼어?
아, 막 벌써? 아니.
앞에서 셋이 두들겨 맞아서 그래. 셋이서 셋이 두들겨 맞아서.
<laughs> 아, 이거 되게 미안하다, 되게. 안 돼, 쫓아오는 것 봐. 어머, 쟤네 무서운 것 봐. 우리 모임시다.
아니, 라인 망치 들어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자리야, 정면. 나 힐 좀. 나 정면인데, 나 정면 케어 좀.
내려가요 내려가.
우리 루시오부터 케어할게. 미안.
뒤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 개피, 자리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까지.
어, 못 봐. 그냥 대충만 해요. 나 자리 없어.
디바.
자리야 지금 가고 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리.